오늘은 절대 사면 안 되는 가짜 약에 대해 말해드리겠습니다. 혹시 다이어트 약이나 당뇨약을 온라인에서 쉽게 구매할 수 있다는 이야기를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최근 미국과 유럽 그리고 우리나라까지 전 세계적으로 가짜 비만약과 당뇨약이 급속히 퍼지고 있다는 사실이 알려지면서 보건 당국이 비상에 걸렸습니다. 문제는 이 약들이 단순히 효과가 없는 가짜 정도가 아니라는 데 있습니다. 실제로는 정체불명의 화학물질이 섞여 있거나 독성이 강한 성분이 포함돼 건강을 심각하게 위협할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도 많은 사람들이 인터넷, 에스엔에스, 심지어는 주변 지인들을 통해 이런 약을 무심코 구입하고 있습니다. 왜 이런 위험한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우선 비만약과 당뇨약은 전 세계적으로 수요가 폭발적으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최근 몇 년간 위고비나 오젬픽 같은 주사제는 단순히 당뇨 치료제가 아니라 체중 감량 효과가 알려지면서 일약 스타품이 되었습니다. 헐리우드 배우나 해외 셀럽들이 몇 달 만에 십 킬로그램을 뺐다 는 후기가 돌면서 원래 당뇨 환자들을 위해 쓰이던 약이 다이어트 보조제처럼 인기를 끌게 된 거죠. 그 결과 어떤 현상이 벌어졌을까요? 정식 처방을 받아도 약이 부족해서 기다려야 할 정도로 품귀 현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러자 불법 시장이 활짝 열린 겁니다. 인터넷 게시판, 에스엔에스, 심지어 중고 거래 플랫폼까지 정품 보장 이라는 문구와 함께 비싼 값에 거래되는 주사제가 사실은 가짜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실제로 미국 식품의약국, 유럽의약청 그리고 우리나라 식약처 모두 최근 몇 달 사이 위조 의약품이 급격히 늘고 있다는 경고를 내놨습니다. 그렇다면 이 가짜 약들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주로 동남아시아나 중남미에 있는 불법 공장에서 저품질 원료를 섞어 대충 포장한 뒤 정품과 똑같은 포장 박스를 인쇄해 전 세계로 밀반입됩니다. 놀라운 건 외관만 보면 전문가도 진짜와 가짜를 구분하기 어렵다는 점이에요. 주사제 용기, 큐알코드, 심지어는 홀로그램 스티커까지 정교하게 모조해서 소비자가 속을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실제 피해 사례도 속속 보고되고 있습니다. 유럽에서는 한 여성이 온라인에서 구매한 다이어트 주사제를 맞았다가 구토와 극심한 탈수를 겪어 응급실에 실려갔습니다. 성분을 분석해보니 원래 약에 들어있어야 할 세마글루타이드는 전혀 검출되지 않았고 정체불명의 스테로이드 유사 화합물이 섞여 있었습니다. 또 미국에서는 청소년이 체중 감량 목적으로 불법 약물을 사용하다 간 기능 이상이 생긴 사례도 있었습니다. 우리나라라고 예외는 아닙니다. 최근 관세청은 해외 직구를 통해 들어온 다이어트 주사제 수천 개가 전부 위조 제품이었다고 발표했습니다. 문제는 소비자들 중 상당수가 정품보다 싸서 샀다, 에스엔에스에서 유명 블로거가 추천하길래 믿었다 등의 이유를 들었다는 겁니다. 결국 무심코 산 약이 건강을 위협하는 독이 될 수 있는 셈입니다. 여기서 한 가지 더 무서운 사실을 알려드릴까요? 가짜 약은 단순히 건강만 위협하는 게 아닙니다.
범죄 조직의 새로운 돈줄이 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과거에는 마약이나 불법 담배가 주요 밀수품이었다면 이제는 의약품 위조가 훨씬 수익성이 높고 단속을 피하기도 쉽다고 합니다. 범죄 집단은 정품과 똑같은 포장을 만들어내는 인쇄기술자, 유통 경로를 관리하는 브로커, 온라인에서 홍보하는 판매상까지 조직적으로 움직입니다. 마치 한편의 글로벌 기업처럼 말이죠. 이쯤 되면 시청자 여러분은 궁금하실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이 위험에서 벗어날 수 있을까? 우선 기본은 간단합니다. 반드시 의사의 처방을 통해 합법적인 약국이나 병원을 통해서만 약을 구입해야 한다는 겁니다. 온라인에서 아무리 정품 보장, 해외 직구라는 문구가 붙어 있어도 그것이 불법 유통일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두 번째, 정품 여부를 확인하는 습관도 필요합니다. 최근 식약처와 글로벌 제약사들은 큐알코드나 전용 앱을 통해 제품의 일련 번호를 조회하면 진위 여부를 확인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소비자 입장에서는 조금 번거롭더라도 꼭 확인해야 하는 절차입니다. 세 번째, 혹시라도 약을 맞거나 복용했을 때 예상치 못한 부작용이 나타난다면 절대 방치하지 말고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위조 약물은 무엇이 들어갔는지 알 수 없기 때문에 초기 대응이 늦어지면 심각한 부작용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국 이 문제의 핵심은 수요와 공급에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다이어트 효과가 검증된 약에 대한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는데 정품 생산량은 이를 따라가지 못합니다. 그러다 보니 사람들은 빠른 효과를 기대하며 불법 경로로 손을 뻗고 그 틈을 범죄 조직이 노리는 것이죠. 시청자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은 이겁니다. 건강을 지키기 위해 먹는 약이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독이 될 수 있다는 역설적인 상황. 특히 당뇨약이나 비만약처럼 전 세계적으로 주목받는 약일수록 가짜가 성행할 가능성이 높다는 사실입니다. 앞으로는 보건 당국의 역할도 더욱 중요해질 겁니다. 위조 의약품 유통을 막기 위한 국제 공조, 밀수 단속 강화, 소비자 교육이 함께 이뤄져야 합니다. 하지만 그보다 먼저 개인이 스스로 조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싸다, 효과가 좋다, 그런 말에 혹해서 온라인에서 구입하는 순간 이미 위험에 노출되는 거니까요. 오늘의 이야기를 정리해 볼까요? 최근 전 세계적으로 가짜 비만약과 당뇨약이 급속히 유통되고 있습니다. 이 약들은 정체불명의 성분으로 만들어져 심각한 부작용을 일으킬 수 있고 범죄 조직의 주요 자금원이 되고 있습니다. 미국, 유럽, 한국 모두 예외가 아니며 보건당국은 단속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우리 스스로의 선택입니다. 반드시 정식 의료 경로를 통해 약을 구하고 조금이라도 이상이 있으면 즉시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야 합니다. 건강은 단 한 번 잃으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다이어트를 위해 혹은 당뇨 관리 차원에서 약을 찾는 건 당연한 일이지만 그 과정에서 더 큰 위험을 불러들이는 선택은 절대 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의 건강은 그 어떤 유행보다, 그 어떤 빠른 효과보다 소중하니까요.